안녕하세요. 오늘은 와플 믹스로 바삭한 와플 만들어 보았어요.
한 봉지 다 필요해.
처음 해보는 거라서 조리 방법에 써있는 대로 따라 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 순서도 엉망이고 제멋대로 해버렸네요.
버터 떨어지고
그렇지만 처음이니까 모양만 제대로 나오면 된다는 생각으로 일단 진행해봤어요. 와플 믹스, 계란, 버터, 냉동 과일, 그리고 와플 팬을 준비했어요. 와플 팬은 모던하우스에서 할인할 때 구입했고요. 와플 믹스와 냉동 과일은 이마트에서 구입해왔어요. 와플 믹스에 두 봉이 들어있네요. 한 봉에 5개 정도 나온다고 하니까 한 봉만 사용할 거예요. 양푼에 와플 믹스를 한 봉 넣고 생수를 150ml 정도 넣어주었어요. 믹스를 잘 섞어줍니다. 조리 방법에는 계란과 물을 먼저 섞어서 믹스에 넣으라고 나와 있었는데 마음이 급해서 믹스 먼저 넣어버렸네요. 계란을 한 개 일단 풀고 버터 60ml 정도 녹여서 같이 넣어줄 거예요. 믹스와 계란 버터를 같이 섞어줍니다. 버터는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녹여주면 되는데 깜빡하고 계란에 넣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계란 버터 통째로 전자레인지에 20초 돌렸어요. 여기서 와플팬을 예열하고 부었어야 했는데 그냥 해버렸네요. 반죽은 이 정도 부으니까 안 넘치고 딱 좋더라고요.
아싸,
중간에 궁금해서 열어봤더니 위아래로 분리되어 있네요.
붙은 애들은
예열도 안 되어 있었고 덜 익은 상태로 열어서 분리된 것 같아요.
섞어주려고 그런 거.
붙여서 한 번 더 하게?
<laughs> 어.
잘라서?
약불로 1분씩 익히고 뒤집어줬어요. 대충 익은 것 같으면 와플을 분리해서 그릇에 담아줍니다. 냉동 과일은 미리 꺼내서 해동시켜뒀어요. 딸기는 먹기 좋게 슬라이싱해서 와플에 예쁘게 올려줍니다. 메이플 시럽은 먹고 싶은 만큼 부어줍니다. 이제 맛있게 먹을 일만 남았겠죠?
보기 좋은데? 그래도?
순서를 엉망으로 했는데 생각보다 맛있게 잘 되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맛있는 영상 가지고 올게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 그리고
딸기 먹어, 딸기?
딸기 안 먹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